톡톡 튀는 매일 정보 톡튜브.
톡톡 튀는 매일정보 톡튜브. 자, 여기 제가 보통은 입구에서 저희가 현장톡을 알리고 들어오는데 오늘 줄이 너무 길었어요. 그래서 사전에 사백 명 선착순 선물도 주는 거를 저희가 받다 보니까 안으로 들어왔는데, 오늘은요, 짜잔, 소펀 앤 라이프쇼에 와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인테리어라든지 가구 전문 전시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지금 뭐 사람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자, 안쪽부터 샅샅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폭넓게 보기 위해서 가장 안쪽부터 시작을 할 건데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가구 위주로 전시가 돼 있습니다. 저도 한번 앉아볼까요? 요즘은 이 가구 재질들이 너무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스피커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유에스비를 꽂아서 이렇게 충전도 할 수 있게끔 잘 나와 있고, 저희 집에도 이렇게 reclining 소파가 있는데 굉장히 이런 거 좋습니다. 아, 이거 색감 좋네요. 여기는 이제 우리 이운영 명장님이 만드신 작품과도 같은 제품들이 나와 있습니다. 고급지죠. 다 해서 이런 잔에다가 이렇게, 와, 굉장히 묵직합니다. 한 잔에. 요즘 이온수들 많이 알고 계시죠? 이거는 이온수가 나오는 샤워 헤드예요. 오, 이렇게도 나오는구나. 저희가 또 이런 거 그냥 지나칠 수 없죠? 한 잔 해볼게요. 생강 원액이네요. 친절하게 뜨거우니까 조심하라는 멘트도 주셨어요. 음, 맛있네요. 어, 여기는 이제 송중기 님이 어, 모델로 딱 나와 있는데 영국 프리미엄 일 위 매트릭스라고 합니다. 되게 푹신푹신하고 이렇게 탄성이 좋다고 해야 되나? 어, 이렇게 받쳐주는 느낌이 있어요. 또 가구하면 유명한 브랜드죠. 바로크 가구에 이 싱글 베드도 있는데 역시 앉아봐야죠. 오, 쿠션 좋다. 와, 여기서 그냥 이렇게 탁 낮잠 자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 편안한 숙면이 될 것 같습니다. 야, 가구 천국입니다. 가구 천국. 요즘 이렇게 주문 제작 가능한 다양한 가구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태리 포세린 세라믹 테이블인데 오, 굉장히 고급지고요. 탁 앉아서 오, 이렇게 가족들하고 밥 먹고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되게 고급집니다. 여기는 이제 앉아보세요 해서 제가 잠깐 앉아볼 건데 굉장히 따뜻합니다. 엉뜨라가죠? 엉덩이 따뜻하고요. 이 제품이 또 참수수로 구워진 아주 고급진 제품이네요. 열려라 참깨. 이야, 이렇게 예쁜 플리마켓도 열려 있습니다. 어우, 벤츠도 전시가 돼 있네요. 달려 달려. 아, 역시 어딜 가나 이벤트 줄은 상당히 깁니다. 어, 이쪽에는 또 이 경쟁 차종인데요. 이 비엠더블유도 들어와 있는데 오 시리즈입니다. 또 이쪽에는 또 볼보 차도 전시가 돼 있는데요. 그 눈에 엑스씨 육십이 들어오네요. 제가 이제 이렇게 들어오다 보니까 눈에 익은 브랜드긴 한데, 이야, 이거 봐요. 스타벅스.
그냥 이거 한잔 하고 가야 되는데, 그죠? 이쪽은 이제 다양한 침구류 하고요. 뭐 스프링 이런 것도 보이는데 요즘은 이렇게 기술력도 좋고 되게 고급져 보입니다. 여기는 들어오기만 해도 예쁘죠. 이렇게 아이들 방을 이렇게 꾸미면 예쁠 것 같아요. 이쪽에는 그 소포유라는 브랜드 같은데요. 불연 소파예요. 그래서 어, 이게 불에도 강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여기는 이제 그냥 갈 수가 없죠. 저희가 다니다 보니까 다리도 아프고 그래요. 그래서 살짝 안마 한번 받아볼까요? 오, 시원해요. 오, 어, 자고 싶어요. 아유, 좋다. 오, 어, 지금 이제 이 허벅지하고 등하고 목까지 이렇게 야다다다다다다다 안마가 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고급 제품인가 봐요. 아, 좋다. 자, 이렇게 몸을 풀었으니까 또 달려볼까요? 요즘 이제 건강에 대한 관심이 많잖아요. 소금, 편백, 홈 사우나인데 들어가 볼까요? 오, 음. <laughs> 어, 물론 이제 제 음성은 들어갈 것 같은데 여기 보면 이제 원적외선, 그다음에 음이온이 다량으로 나온다고 돼 있고요. 따뜻하고 좋습니다. 오, 더워지려고 그래요. 이쪽에는 프리미엄 홈 사우나기도 있습니다. 귀엽네요, 그죠? 예, 기능성 의자예요. 기능성 의자. 자, 이리 오너라. 오, 라텍스인 것 같은데 체형을 그대로 잡아주는 것 같아요. 와, 오, 허리 라인을 잡아주네요. 이야, 고급지네요. 한잔해. 어, 이거는 규조토 발매트라고 하는데,
주방이나 욕실 같은 데 무릎 하셔도 되고요.
어,
안에 이제 고무로 되어 있어서 뭐 대에서 위에도 안 미끄러져요.
음, 어,
세탁기 돌리셔도 되고 운동화 빠는 것처럼 비누칠 하셔도 돼요.
어, 요즘 제품이 진짜 많이 좋아졌네요. 그죠? 이것도 획기적입니다. 자, 이렇게 매일 열한 시에 그 유명 강사들의 어떤 라이프 스타일 토크쇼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요즘 아주 유명한 브랜드죠. 이 템퍼입니다. 템퍼. 야, 이거 한번 쓰면 어우, 계속 이것만 쓰셔야 돼요. 어, 저도 지금 집에서 쓰고 있는 침대 브랜드도 있네요. 시몬스. 야, 이건 정말 과학입니다. 과학. 역시 시몬스의 과학은 요 스프링에 있는 것 같습니다. 요즘은 이제 스몰 패밀리 또는 일 인, 이 인 가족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잖아요. 아마 스몰 패밀리를 위한 전문 가전들이 있는 것 같아서 들어가 볼게요. 어, 이런 것들이네요. 귀엽다, 이 선풍기. 어, 헤어드라이어도 굉장히 고급지고요. 곧 여름이 오겠지만 어, 시원해요. 제가 가만히 서 있기만 해도 이쁘지 않습니까? 스마트 미러처럼 이렇게 엘이디 등 거울이 많은데 저희 톡튜브 채널에서도 생활톡 시간에 저희 집 고치는 것도 보여드렸잖아요. 이렇게 조명이 예쁜 인테리어 요소로도 좋은 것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야, 정말 예쁘지 않습니까? 요즘 이렇게 욕실 같은 경우도 예술 작품을 전시하는 것처럼 예쁘게 잘 돼 있네요. 이건 이제 스마트 온수 시스템이라고 적혀 있는데 어, 욕조 한번 보세요. 어우, 너무 예쁘다. 편안하고 좋네요.
어, 저희 집에도 이제 이래서 소파가 있거든요. 어, 티비 볼 때 너무 좋고요. 오, 오, 각도가 거의 눕혀지네요. 오, 이건 좋다. 요즘 아주 뜨고 있는 브랜드죠. 체이드인데 여기 보게 되면 이제 사무용 가구부터 해서 그다음에 이쪽에 한번 보시면 정말 이렇게 심플하고 예쁘지 않습니까? 이렇게 딱 앉아서 간단하게 차도 한잔 하고요. 이쪽은 이제 뭐 음식물 쓰레기라든지 분쇄기, 그다음에 뭐 고속 헤어 드라이어 같은 어, 가전제품들을 볼 수 있습니다. 와, 이런 곳이 저희 거실이라면 좋겠어요. 어, 여기는 이제 굉장히 고급진 프랑스 그릇들이 좀 보이는데 우리 사장님께서 뭔가 하나 보여주시겠대요. 와,
잘 안 깨집니다. 이 강도가 아주 무지하게 강해요.
와, 보셨습니까?
어, 엄청 강해.
이야, 대박. 어, 그거는 좀 깨진 것 같은데요, 이거.
잘 안 깨지면서 어, 그릇 보는 각도에 따라 가지고 모양도 이쁘고, 이거는 또 파스타 그릇, 프랑스에서 넘어온 파스타 그릇 이렇게 담아놓으면 얼마나 이쁠까.
어, 웨이브 그릇. 예, 파스타.
거기다가 이제 스테이크 접시, 스테이크도 올려놓으면 이쁘고.
역시 프랑스 감성은 다르네요. 자, 여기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오염되지 않는, 그러니까 뭐 커피를 마시다 흘렸다든지 뭐 우유를 마시다 흘렸다든지 이렇게 오염에 강한 그런 소파입니다. 야, 이곳은 장터입니다. 장터. 다양한 제품들이 있네요. 오, 여기 또 특이하게 이렇게 갤러리들 작품들도 많이 있습니다. 짜잔! 자, 이게 무엇인 것 같습니까? 이게 청소할 때 먼지 제거 같은 거 할 때 많이 쓰시는데 보통은 이게 우리가 리필을 하잖아요. 이건 리필이 필요 없는 친환경 소재라고 합니다.
샤워할 때 쓱쓱 이렇게 평생 쓰는 제품. 자, 만져보세요.
오,
미끈미끈 손 닦으시고 이, 삼 분만 놔두면 말라. 근데 우리가 못 기다리니까 물기만. 이제 발암물질 있는 테이프 일 년에 돈 십만 원씩 안 써도 된다. 꽉 잡아보세요. 너무 간단하죠.
이,
손에 묻는 거 없고. 이게 특허가 있어요. 개발을 한 거라. 미세먼지까지 제거하는 거라 주무시기 전에 베개 이불은 무조건.
이야, 이거 이 금거북이 아이가. 야, 요즘은 이렇게 스피커도 예술 작품입니다. 예술 작품. 야, 예쁘다, 그죠? 오, 세라젬도 와 있어요. 오, 부스가 붐비네요. 짜잔! 자, 여러분 오늘 즐겁게 보셨습니까? 오늘 저희 톡튜브에서는요, 현장톡으로 제육 회 소펀 앤 라이프쇼에 저희가 참관을 했고 여러 업체들 둘러봤습니다. 제가 많은 전시회를 다녔지만 오늘처럼 이렇게 편안했던 전시회는 없는 것 같아요. 다시 말하면 원 없이 가구, 소파, 침대 많이 본 것 같습니다. 자, 현장톡에서 앞으로도 더 좋은 전시와 정보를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 톡톡 튀는 매일 정보 톡튜브, 톡튜브는 매일 여러분들을 찾아갑니다. 이제는 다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자, 여러분 오늘 또 톡튜브 하세요.